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고 기도한 것에 응답을 받는 그런 복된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본 본문의 말씀은 깨어 준비하고 있으라 라는 소제목이 붙어있는 말씀입니다. 이는 주님의 재림, 곧 다시 오심에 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언제 주께서 다시 오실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제자들이 항상 깨어 있어서 청지기의 사명에 충성하는 종처럼 주인이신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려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본문 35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이렇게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어서 나오는 36절에서 볼 수 있듯이 혼인집에 간 주인이 언제 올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당시 유대의 전통 이스라엘의 문화를 보면 혼인하면 잔치를 벌이는데 그 잔치의 기간은 7일 또는 2주간의 기간 동안 잔치를 벌였다고 합니다. 한국 사회에서, 요즘 사회에서 결혼의 문화와 비교한다라고 하면 꽤 긴 시간을 함께 축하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초대받은 사람들 중에 각각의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7일을 참여할 수도 있고 14일을 참여할 수도 있고 하루를 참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참여한 집의 주인이 나갈 때는 알겠지만 언제쯤 돌아온다라고 종에게 말해주는 주인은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종은 주인이 언제 오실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주인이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깨어서 문을 열어주는 것을 보면 그 종들에게 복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종이 받을 복은 주인이 왔으니 이제는 들어가 쉴 수 있구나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수고했으니 그것에 상응하는 수고비를 받는 것도 아닙니다. 더 놀라운 것이 그들에게 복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37절 하반절의 말씀입니다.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리라. 세상에 이런 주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 세상에는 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그 종교들을 보면 신들을 위해 신자들의 행동, 행위를 보고 만족할 때 그 신이 인간의 기본적인 삶을 책임져 줄 것이라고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많은 것들이 신자들에게 요구됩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구원의 기쁨의 자발적인 헌신을 이야기하지 결코 그것들로 인해서 구원받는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어떠함으로 구원을 받는 것은 결코 기독교의 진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죄의 문제로 인해 깨어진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회복하시기 위해 하나님 나라의 원형이었던 에덴 동산과 그 다음에 계획하신 제사장 나라가 망가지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행하심으로 구원을 이루시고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친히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는 섬김의 방법으로 그 방법을 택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깨어 준비하여 문을 열었던 종이 받은 복은 바로 주인의 섬김이라는 엄청난 복이었습니다. 종은 기다림의 시기를 알 수 없어서 그 기다림은 더욱더 힘이 들게 됩니다. 하지만 가장 피곤한 그 시간에 깨어 주님을 맞이하면 37절에 언급된 복이 38절에서 이어서 선포되어집니다. 38절 하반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주님의 오심은 도적이 이름과 같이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45절과 46절에 나오는 종과 같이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벌을 받게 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인은 우리에게 42절의 말씀에는 다른 종의 모습이 나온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이러한 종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종은 바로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입니다. 그 종은 종인 동시에 관리자입니다. 맡은 종들을 때에 따라서 양식을 나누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이에게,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에게 세 번째 복을 선포하십니다. 43절 하반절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누가복음 9장 13절의 말씀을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기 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입니다. 이는 지혜 있고 진실한 종에게 맡겨진 사명과 같습니다. 그가 맡은 종들에게 양식을 나눠줄 때 주인이 돌아와서 그 모습을 보시면 그를 수종들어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맡겨진 종들이 있습니다. 그 종은 나의 형제이고 나의 자녀이고 나의 성도이며 나의 이웃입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우리에게 맡기신 것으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하시고 너희가 담장 너머 축복을 나누는 교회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각각의 재능대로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주인의 소유를 맡게 된 것입니다. 그 받은 달란트로 청지기는 맡은 임무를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기도로, 누군가는 봉사로, 누군가는 복음을 전하는 일로, 누군가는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일로, 누군가는 예배를 돕고 말씀을 가르치는 것으로, 누군가는 가진 물질로 청지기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주신 달란트가 있음에도 그 달란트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맡겨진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달란트를 갖기 위해 마음을 쏟고 있고 자신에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본문 47절 하반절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재림과 심판은 함께합니다. 자기의 재능과 능력, 자기 개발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받은 것으로, 이미 맡겨진 것으로 청지기의 임무를 감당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가는 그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저는 예전에 남산 아래 그 3호선, 남산 3호선이 있는 그곳에서 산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외출하고 집을 올라가는 길에 늘 보게 되었던 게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의 교통사고 현황판이었습니다. 요즘에도 그것이 그 3호선 터널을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앞을 지날 때마다 보는 현황판에서 매일 최소 한 명 이상의 교통사고 사망자가 있다는 것을 알았고, 중경상을 당하는 많은 사고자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차에 오르고 시동을 거는 사람들 중에 단 한 사람도 자신의 목숨이 그 현황판에 숫자로 기록될 것이라고 생각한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결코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뜻하지 않게 누군가에게는 마지막 날이 되고 누군가에게는 그 날이 가장 슬픈 날이 될 것입니다. 그 현황판을 볼 때마다 제 안에 다짐이 생겼습니다. 내일이 있는 사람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마지막처럼 살자라고 다짐했습니다. 그래서 집으로 돌아가는 그 과정 안에, 그리고 집에 들어가면 다시 만나게 될 그 아내를 다시는 못 만날 것처럼 생각하고 마지막 날처럼 사랑해야지 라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수날을 사랑하며 살아왔습니다. 저는 찬양 사역을 참 오래 했습니다. 찬양하는 그 날들도 그 찬양하는 순간이 저에게 마지막 찬양하는 날이라고 생각하며 전심을 다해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사역하는 것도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사역을 했습니다. 다시 부를 수 없는 찬양, 다시 섬길 수 없는 교회 사역의 마지막 날처럼 섬기며 성도들을 사랑했습니다. 지금도 이 다짐은 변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우리는, 우리의 삶은 어느 때에, 알 수 없는 그때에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마지막을 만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개개인의 종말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온 세상도 종국에는 종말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재림하시는 날입니다. 그리고 그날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는 복이 있고 누구에게는 벌이 있습니까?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면서 불렀던 찬송의 마지막 가사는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을 소망하는 사람은 삶의 모습이 다릅니다. 복이 있을 것이라 칭찬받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해가고 주님 다시 오실 때에 하나님 나라의 잔치 가운데 주님의 극진한 섬김을, 극진한 수종을 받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깨어있는 삶을 통하여 주님을 즐거이 맞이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삶을 통하여 맡겨주신 종들을 살리는 지혜 있고 진실한 종이 되게 하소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로나19로 어려움 당한 이웃과 이를 위하여 수고하는 의료진, 정부 당국의 관계자들을 위로하시고 이 나라가 속히 회복되며 모든 나라가 안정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목소리 높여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나의 삶을 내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깨어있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깨어있는 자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이 없는 자같이 살게 하여 주시고 오늘 살아가는 이 삶의 순간순간마다 많은 만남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그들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맡겨진 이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삶을 통하여서 나로 맡기신 종들을 살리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안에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내 안에 진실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삶을 통하여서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살아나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 세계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많은 사람들이 가족을 잃었습니다. 슬픈 마음 가운데 좌절하는 사람들이 있고 우울한 마음과 죽고자 하는 마음들을 갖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찾아와 위로하여 주시고 특별히 수고하는 의료진과 정부 당국의 관계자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니 속히 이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고 모든 나라 가운데 주님의 평화와 안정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깨어 주의 말씀을 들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오늘의 삶을 통하여 주님을 즐거이 맞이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삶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종들을 살리는 지혜가 있는 자들, 진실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는 것처럼 코로나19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그 상황 안에서 어려움 당한 이들, 가족을 잃은 자들, 친구를 잃은 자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 일을 위하여 수고하는 의료진들과 정부 당국의 관계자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속히 이 나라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나라가 안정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간절히 백신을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가장 완전한 백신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으로 인하여 이 한날을 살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로 살았다라고 고백하는 모든 경동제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의 성도들 되게 하시고 열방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 하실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